저는 오늘 신랑 신부 결혼식 사회를 보게 된 사회자 임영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 신랑 신부 결혼식은 특별히 주례 없이 어, 오늘 오신 내빈분들이 다 오늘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주례 없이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니 입장! 신랑 신부 입장을 할 건데요. 입장하기 전에 우리 간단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십니다.
영원한 사랑할 거야. 손에 손잡고 평생 웃는 거야. 바람 피면 죽는다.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신랑 신부 맞절. 자, 우리 뜨겁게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가 직접 준비를 한 혼인서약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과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여러 하객들 앞에 서약합니다.
오늘 신랑 신부를 위해서 성혼선언문 낭독을 우리 신부 어머니께서 직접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새로운 인생에 서로 의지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부부가 되기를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성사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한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아버님, 어머님 한번 안아주십시오. 일어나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신랑 신부 무대 가운데로 와서 오늘 신랑 신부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정말 멀리서도 오시고, 자, 신랑 신부 내빈분들께 인사.
하나, 둘, 셋, 커팅! 만세삼창 세 번 할 건데 멘트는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만세삼창 아시죠? 네. 나는 이제 유부남이다. 세 번 하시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우리 신랑이 결혼 처음이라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는 이제 유부남, 유부남이다. 세 번입니다. 네. 자, 신랑 준비, 시작!
나는 이제 유부남이다. 나는 이제 유부남이다. 나는 이제 유부남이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잘 살겠습니다. 네, 정말 가벼우시네요. 크게 하시고 우리 어머님을 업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랑 올라가실 필요는 없어요. 위험하니까. 네, 밑에서. 네. 신랑 크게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신랑 신부 행진하겠습니다. 행진할 때 뜨겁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신랑 신부 서로, 네, 서로 마주 보시고 서로, 네, 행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와 함께 기념사진 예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자 임영진입니다. 신랑 신부를 위한 최고의 이벤트와 깔끔한 진행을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